둘 중에 하나다 이 말이죠. 화살표가 제시될 때 그 화살표를 천진한 마음으로 바라보거나, 화살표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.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입니다. 천진한 마음으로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을 바라보거나 혹은 바라보는 것을 거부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이죠. 예, 그것은 우리의 선택이고 우리는 최소한 이것을 선택할 힘과 자유의지가 있다 이 말입니다. 그 외에 다른 자유의지는 없습니다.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을 바라보거나 바라보지 않거나, 않거나 할 유일한 자유의지가 있고요. 그 외에는 우리는 자유의지가 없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